에고는 개인적인 것이 아니다. 집단 차원에서 우리는 옳고 너희는 틀리다라는 사고방식은 국가 간, 인종 간, 민족 간, 종교 간, 이념 간의 갈등이 오래되고 극단적이며 고질적으로 일어나는 세계 분쟁 지역에서 특히 단단히 자리 잡고 있다. 대립하는 당사자들은 어느 쪽이든 자신들의 관점, 자신들의 이야기와 동일화되어 있다. 즉, 자신들의 생각과 동일화되어 있는 것이다. 양쪽 모두 자신들과 다른 관점, 다른 이야기가 존재할 수 있으며 그건 역시 타당할 수 있음을 보지 못한다. 이스라엘의 언론인 요시 할레비는 대립하는 이야기의 조정 가능성을 언급했지만 세상의 많은 지역 사람들에게는 아직 그것이 불가능하고 그럴 의지도 없다. 대립하는 어느 쪽이든 자신들에게만 진리가 있다고 철저히 믿는다. 양쪽 모두 자신들은 희생자로 상대방은 악의 무리로 간주한다. 그리고 상대방을 인간이 아닌 적으로 개념화해 왔기 때문에 어른은 물론이고 아이들에게까지 온갖 살인과 폭력을 저지르면서도 인간적인 마음의 고통도 괴로움도 느끼지 않는다. 그들은 공격과 보복, 받은 만큼 되받아친다는 광기 어린 악순환에 빠져있다. 우리 대 그들이라는 집단 측면에서 나타나는 인간의 에고는 나라는 개인적인 에고와 그 작용 방식은 동일해도 훨씬 더 광기 어린 것임을 알 수 있다. 인간이 서로에게 가한 폭력의 상당수는 범죄자와 정신 이상자의 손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극히 정상적인 훌륭한 시민이 집단적 에고에 봉사하며 행동한 것이다. 그러나 이 행성에서는 정상이라는 것이 정신 이상과 동일한 의미라고까지 말할 수 있다. 그 정신 이상의 뿌리에는 무엇이 있는가? 생각과 감정과의 완전한 동일화, 즉 에고이다. 탐욕, 이기심, 착취, 잔인함, 폭력 여전히 이 행성 도처에 만연해 있다. 그것이 마음 밑바닥에 있는 기능장애 혹은 정신적 질환의 개인적, 집단적 표현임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그것을 개인적인 문제로 받아들이는 오류에 빠지게 된다. 개인과 집단에 대한 개념적인 정체성을 만들어 그는 이런 사람이다, 그들은 이런 인간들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다. 당신이 다른 사람 안에서 인식하는 에고를 그 사람의 정체성으로 혼동할 때 그러한 오해를 자기 강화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당신의 에고가 흔히 하는 일이다. 자신이 옳고 그러므로 더 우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적으로 인식되는 상대방에 대해서는 비난과 분개와 종종 분노로 반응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이 모든 일들이 에고에게는 대단히 만족스러운 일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과 상대방이 분리된 존재라는 의식이 강해지고 상대방의 타인성이 점점 극대화되어 상대방이 자신과 공통된 인류라고 더 이상 느끼지 않을 뿐더러 인간 존재로서 공유하고 있는 한 생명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도 공통된 신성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되어버린다. 에고의 특정한 패턴을 상대방에게서 발견해 강하게 반응하고 그것이 그 사람의 정체성이라고 오인하지만 사실 그것은 당신 안에 있는 동일한 패턴인 경우가 많다. 하지만 당신은 자신 안에서 그것을 감지할 수도 없고 그럴 마음조차 없다. 그런 의미에서는 적으로부터 배울 것이 많다. 상대방 안에 무엇에 대해 당신은 가장 기분 나빠하고 가장 불쾌해하는가? 그들의 자기중심적인 면인가? 탐욕, 권력욕인가? 지배욕? 아니면 불성실성, 부정직, 폭력적 성향? 대체 무엇인가? 그것이 무엇이든 상대방 안에서 당신이 가장 분개하고 강하게 반응하는 특성이 당신 자신 안에도 존재한다. 그러나 그것들은 단지 에고의 한 가지 형태일 뿐 그 이상이 아니며 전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다. 그 사람의 진정한 존재와 관계가 없고 당신의 진정한 존재와도 관계가 없다. 그것을 자신이라고 착각할 때만 자신 안에서 그것을 관찰하는 것이 당신의 자아의식을 위협할 수 있다.